안녕하세요. TPC축구입니다. 오늘은 누누 감독의 경질 소식을 전하러 왔습니다. 이거는 풋모브의 뉴스입니다. 토트넘 감독으로서 누누는 짧은 통치를 끝냅니다. 토트넘 감독으로서 누누 산투의 짧은 통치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홈에서 3대 0으로 패배한 후 끝났습니다. 토트넘이 누누 산토를 감독으로 선임한 지 4개월 만에 경질했습니다. 누누는 울브스를 4년간 성공적으로 감독한 후 6월 말에 토트넘의 감독을 맡기 하고 2년 계약을 맺었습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홈경기 루카스 모우라, 스티븐 베르바인을 교체 투입한 토트넘 팬들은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언론은 대니얼 레비 회장이 이사회와 변경 가능성에 대한 논의를 시작한 것으로 보도되면서 누누의 거취가 위기에 처했다고 추측했습니다. 런던 구단은 이후 누누의 짧은 임기를 월요일로 끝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구단은 오늘 누누 산토와 그의 코칭 스태프인 이안 카르티, 루이 바르보사, 그리고 안토니오 디아스가 경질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토트넘 파비오 파라티치 단장은 누누와 그의 코칭 스태프가 얼마나 성공을 했는지 알고 있으며 우리가 이 결정을 내린 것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누누가 진정한 신사이며 이곳에 항상 환영받을 것. 우리는 그와 그의 코칭 스태프에게 감사하고 그들의 앞날을 기원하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누누는 개막전에서 5승을 거두고 5패를 기록한 토트넘과 1부 리그 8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47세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프리미어리그 10경기는 토트넘의 역대 감독 중에 가장 낮은 기록입니다. 이는 2004년 자크 산티니의 11경기보다 한 경기 작은 기록입니다. 토트넘이 누누 감독 체제에서 얻은 승점은 15점, 마우리시오 포체티노 감독이 맡았던 1부 리그 10경기에 달성했던 것보다 1점이 많고 조제 무리뉴 감독이 지휘했던 것보다 1점이 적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4월 누누의 동료인 모리뉴 감독을 해임한 지 17개월 만에 경질했습니다. 라는 내용의 기사를 읽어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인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